이렇게 경북의 멋을 알리는 분들에 이어서 만나볼 초대 손님은요, 우리 대구의 맛을 알리고 있는 또 알릴 예정인 초대 손님인데 어떤 분들인지 손지민 아나운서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지난달이었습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디저트를 뽑는 공모전이 있었거든요. 대구를 대표하는 맛을 만들어내서 대상과 최우수상을 수상한 분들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나와주시죠.
어서 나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뭐 이렇게 또 들고 나오시네요.
예. 더 반갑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와, 직접 만든 디저트를 들고 나오셨는데 먼저
<laughs> 와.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자기 소개와 함께 인사 먼저 해주실까요?
<laughs> 네, 이번 대- 대구를 대표하는 디저트 공모전 달디달구에서 대상을 수상한 윤지희.
곽종민입니다.
와, 대상 수상자 두 분이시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를 대표하는 디저트 공모전 달디달구에서 군위자두빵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된 강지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일단은 아까 이제 공모전 이름이 굉장히 귀여워요. 달디달구. 요거 설명부터 들어볼까요? 어떤 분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무슨 뜻입니까? 달디달구가.
네, 달디달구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달디 더하기 달구라는 이름인데요.
예.
네.
달디, 우리가 맛있는 거, 단 거 먹었을 때 달디 달다라는 이야기 하잖아요.
예.
그 거기서 나오는 달디라는 이름과 달구 같은 경우에는 달구벌 예, 지명을 따서 만들어진 공모전 이름입니다.
네. 오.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구 지역의 문화와 식재료를 합친 공모전 이름인데요. 올해로 벌써 이 회째를 맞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디저트 공모전.
네.
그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갓파이. 이 갓파이
어.
대상을 받은 갓파이.
이름도 예.
네.
대상을 받았는데 이름부터가 참 대단합니다.
네. 네.
작명을 누가 하셨어요?
이름이 대상감이에요.
기가 막혀요.
근데 사실 어, 무슨 이름을 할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네.
예.
음.
어, 일단 대구스러워야 되고 어, 저희 파이의 모양도 좀 들어가야 되고
음?
그렇죠.
네.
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어, 맨 처음에는 팔공 파이였다가요.
예.
네?
예.
팔공산.
팔공산, 네, 팔공산 파이였다가 팔공산에 이제 갓바위를 쓰고 있는 그
예.
그쵸.
부처상이 있는데 그 모양을 본따서 또 계속 디벨롭 되다 보니까 팔공 갓파이가 됐습니다.
유명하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제가 지금 <laughs> 바로
아,
손에 들고
그
이거예요?
있는데요.
갓파이를 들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갓파이라고 하길래 바위 모양인가?
예.
라고 <laughs> 생각을 처음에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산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예.
팔공산 파이니까
네.
음.
그렇겠죠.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설명 누가 해주시겠어요?
안에는 그 동인동 찜갈비가 들어있는데요.
네.
어?
저희가 이제 대구의 신미 중에 하나를 넣어보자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동인동 찜갈비를 넣어서 약간 매콤한데 또 바삭한 파이지랑 느끼하지 않게 잘 어울리는 그런 파이를 만들었습니다.
음. 오. 음.
음, 부부가 아마 함께 만드셨으니까 같이 나오신 것 같은데 <laughs> 각자
네. <laughs>
네.
맡은 분야가 있는지 아니면 함께 조리를 하시는 건지.
어, 저희가 이제 각자 맡은 분야가 따로 있고요.
네.
저희 와이프는 제과제빵을 전공해서 겉에 바삭한 페이스트리
음. 예,
예.
담당,
오.
예.
저는 이제 호텔 조리학과를 나와서 안에 이제 속재료인 동인동 찜갈비를 만들어서 저희가 같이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네. 어.
음.
부부의 전공을 살려서 만든 게
네.
네.
갓파이군요. 잠시 후에 맛보기로 하고
네.
네.
최우수상을 탄 군위 자두빵도 좀 소개를 해주십시오.
네.
아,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저희는 군위에서 유명한 특산품인 자두를 활용해서 만든 빵이에요.
예.
네.
사실 자두가 새콤달콤하고 너무 맛이 있지만 아쉽게도 수분이 많고 당분이 높은 특징 때문에 우리가 여름 한철밖에 즐기지를 못하잖아요.
음,
예.
그게 너무 아쉬웠는데 이 아쉬운 점에서 발전을 해서 사계절 즐길 수 있는 자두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자두빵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오.
음.
네, 어.
지금 손지민 아나운서 손에 들고
너무
네.
있는데
너무
<laughs>
예쁘다.
보기만 해도 정말
귀엽죠.
어머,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 실제 자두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예.
이런 반칙
너무 예뻐요, 진짜.
맞습니다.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안에 자두가 가득 들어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자두가 얼마나 들어가 있을까요?
제가 자두를 듬뿍듬뿍 넣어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또 여러 가지 한계상 저희 같은 경우는 자두 앙금을 듬뿍 넣었어요.
네.
음. 자두
그래서 자두,
아.
앙금이요?
네네, 자두를 뒤다, 이따가도 제가 한번 소개시켜
오.
예.
드릴 텐데 자두를 분말화해서 이 분말을 가지고 자두 앙금을 만들었고 자두 앙금을 빵 속에 가득 넣어서
음.
음.
이게 빵을 먹는가 정말 자두 앙금을 먹는가 할 정도로 느껴지도록 제가 자두 앙금을 아주 꽉꽉 채워놨습니다.
아. 음.
예.
그렇군요.
아니, 사실 빵 그러면 요즘은 도시가 떠오를 정도로 어느 도시를 대표하는
음.
맞아요.
빵들이 있잖아요.
요즘 그렇더라고요.
근데 대구만
예.
음.
예.
없어가지고 아, 우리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딱 대구를 대표하는 디저트 빵으로
음.
네.
팔공산, 어, 저분만 보면 자꾸 갓파이가 생각나요. <laughs> 팔공산 갓파이가 자두를 똑 닮은 또 군위 자두빵이 있어도 너무 좋거든요.
네.
근데 저는 딱 봤을 때 제 스타일은 일단은 저는 예쁜 거보다는 큼직한 게 좋거든요. 요거 팔공산 갓파이.
음. 네.
일단 맛을 봐야 되지 않을까.
예, 한번 맛보세요.
예.
예.
안에 저는 반가운 게 또 동인동 찐갈비가 들어있다고 해서 이거를 예,
네. 어, 근데 잠깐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 예.
있어요?
예.
오, 네.
네.
예, 어떻게 해요?
어, 첫 번째로는 요거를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네. 눌러요?
네.
네, 살짝
네.
그래야지 안에 있는,
아.
햄버거 누르듯이.
네, 안에 있는 재료가 골고루 퍼지게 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삼각형 모양이니까 정확하게 한 모퉁이씩 이렇게
네.
아, 예,
이렇게.
어, 꼭지점끼리.
예.
네, 네.
<laughs>
중요하다.
네.
오.
이렇게 눌러서.
살짝
네.
네네.
누르고.
어머, 소리 들었어?
눌러주세요, 일단.
소리 들었어? 이거 바삭한 소리?
아, 들어갔습니다.
네.
끝내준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소리.
어머. 이렇게 해서
오.
네.
네네네.
꼭지점을 찍으는 거잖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음!
맞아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음!
어, 맛 소개를 좀 어, 어떻게 드셔보신 분한테 여쭤봐야 되나?
아니, 일단은요, 전 제 치마를 좀 봤습니다.
<laughs>
얼마나 파삭하면 제가 원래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이 파삭함이 이걸로 드러나요. 파삭한데 입을 베어 먹었을 때 어떤 빵들은 너무 느끼할 수도
아내는요?
음.
있는데 동인동 그 찜갈비의 그 매콤함이 느끼함도 잡아주면서 아주 그냥 담백한 고기 맛이 씹히니까 이게 그냥 저는 디저트 빵 아니다.
맞아.
이거는 밥이다, 밥.
음.
음.
네.
밥이다, 한마디로 진짜. 너무 든든하게 좋고. 어머, 너무 괜찮다,
오.
근데 군위 자두빵은 일단 먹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
이거. 음.
뭐 하시려고요?
<laughs> 뭐 하려고.
인증샷을 부끄부끄.
<laughs> 예.
이 인증샷 꼭 해, 꼭 이거 그냥 다 따라서 할 것 같은데 안에 뭐 들은지 일단 한번.
우와. 음. 너무 맛있다.
아까
여기 소리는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와
<laughs>
앙금이라서.
진짜 겉에
어머.
어, 자두 앙금이.
살짝 빼고 나머지 다 앙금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야, 자두 잼 같다, 잼.
네.
완전히.
저 앙금 자, 전체가 다 자두입니까? 아니면 팥앙금에 자두를 넣은 겁니까?
네, 저희가 강낭콩 앙금 베이스를 하고 거기에다가 자두 분말을 넣어서 자두 맛이
강낭콩. 예.
음.
나는 자두 앙금을 만들었어요.
근데 먹는 동안에 이쪽으로 계속 자두 향이 막 넘어와.
아, 진짜요?
이거 나요?
어 진짜.
그렇죠.
어, 그래?
맛이 나나요?
그냥 생자두 먹은 것 같은 코로 향이 막 나고 입으로는
예.
음.
달달한 맛을. 오, 그걸 또 먹어요, 그걸?
역시 듬뿍 넣었다고 했을 때 약간 의심했는데 우리 김쌤이 말씀하시니까 이제 인증합니다.
예. 이야, 꽉 찼어, 꽉.
예. 저 들고 계세요. 저희 우리 저 얘기하고 있을 테니까. 아, 갓파이로 대상을 타신 우리 부부. 이 디저트에 대구를 담아야 되는 거잖아요. 참 어려운 작업인데 이거 가지고 공모전 한번 응모해보자라고 누가 먼저 이제 제안을 하신 거예요?
고민거리가 많았을 것 같아.
어, 제가 처음에 제안을 했는데요. 사실 작년에 이 일 회로 개최를 했을 때 그때 관심이 좀 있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상황상 참여를 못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근데 마침 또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신랑이랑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러면은 아까 호텔 조리학과 뭐 이런 거 나오셨다고 하고
네.
네네.
네.
제빵사시니까 아내분은 그런 빵집을 운영하고
네.
네.
예.
남편분은 뭐 그냥 가게를 운영하시는
네.
네네네.
중인가요?
어.
지금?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사실 대학 졸업하고 나서부터 계속 이 일을 하다가
네.
예.
가게는 한 육 년, 칠 년 정도 같이 운영을 했었어요.
아, 네.
제과점을요.
네.
음.
그러다가 이제 제가 어, 여보도 여보 전공을 한번 살려보는 건 어때?
네.
그래서 독립을 시켰습니다.
음.
아.
음.
그랬는데 이제 또 레스토랑을 하다가 이제 다시 저희가 좀 합쳐서 신랑도 잘하는 거랑 나랑 잘하는 거를 같이 팔 수 있는
음.
음.
걸 해보면 어떨까?
음.
그 가게를 새로 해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요 공모전이 떠서 어, 마침 우리가 하려던 아이템이 이 대구 달디달구랑 좀 어울릴 것 같아.
네. 어.
이래서 이제 출품을 하게 된 거예요.
예.
음. 아까 이 갓파이 먹을 때 그 꼭지점을 꼭 먹어야 된다고 <laughs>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럼 처음부터 딱 산 모양으로 만들려고 확정을 하고 시작을 하신 거예요? 파이를?
어, 보통은 이제 파이 하면은 이렇게 우주선 모양이 많습니다.
둥그런,
네.
네.
예.
어.
기본 파이지를 놓고 속재를 놓고 그 위에 파이지를 한 번 더 얹어서 이렇게 염해요.
예. 예.
만두처럼.
네.
아, 머핀 이
네, 네.
음.
그런
네, 약간
모양으로.
모양으로 여며서 약간 우주선 모양으로 하는 게
그런 모양.
음.
전통적인
예.
네, 네.
방식인데 저희가 먹어봤을 때는 어, 이 부분도 충분히 맛이 있지만 정확하게 이런 삼각형이나 이런 사각형이 더 식감적으로나 이렇게 먹기에는 훨씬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그래서 물론 다 이 모양 저 모양 다 하면서 이렇게 조금 디벨롭 된 것 같습니다.
음. 아우, 그렇습니다.
음.
이 팔공산 모양의 파이. <laughs>
네.
네.
보기만 해도 산이 떠오르고 또 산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모양을
네.
<laughs> 아니, 갓밥이랑 잘 어울린다니까요.
네, 네.
갖고 계신데 처음부터 이렇게 찜갈비와 산을
음.
네.
연결시키려고 하셨는지 아니면은 뭐 중간에 다른 후보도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아이고, 뭐 시행착오도 많았을 것 같고요.
어.
네.
예.
저희가 막 그 처음에 이제 우주선을 했다가 이제 좀 식감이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더 겹이 더 살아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네.
그 우주선 같은 경우는 겹이 눌리니까.
음.
예.
네.
음.
그래서 이 겹을 이렇게 옆, 옆면 보시면은 이렇게 살릴 수 있도록 저희가 연구를 하다가 이렇게 덮는 모양을 하는데 팔공산 이름을 따서 산 모양으로 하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팔공산이라는 이름을 넣으니까 그럼 재료에 또 팔공산의 특산품을 넣으면 좋겠다 해서 미나리를 저희가 넣었거든요.
음. 네. 음.
아, 미나리도
네. 근데
네, 네.
들어갔군요.
또 그 매콤한 갈비찜이랑 또 잘 어울려지더라고요.
오.
그래서 좀 많이 디벨롭이 계속 계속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딱 만들어 놓고 이거 왠지 대상 받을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어, 처음에는 사실 이게 디저트 공모전인데 이게 디저트류냐 식사류냐 이걸 가지고 사실 고민했어요.
네. 네. 네.
네.
아.
이거를 디저트류로만 볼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길게 넓게 봐준다면이야 어, 오 등 안에는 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했었습니다.
음. 오. 네.
근데 네.
어, 그럼 이게 대상이 팔공산 갓파이 대상 했을 때 어떠셨어요, 느낌이?
네. 네. 어, 올 것이 왔구나.
아.
어, 얘가 마셨다는 얘기군요.
<laughs> 아, 일 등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정도는. 예. 예.
네.
예.
네.
어.
근데 이제 저희가 대상을 했다는 거는 아, 저희도 이제 디저트류에 포함시켜 주겠다는
그렇죠.
예.
음.
네.
일종 인증이니까요. 예.
네, 네.
어.
아, 전 지금, 지금도 입안에서 동인동 찜갈비와 자두가 섞이지 않고 서로
자두. 자두?
어.
각자의 향을 내고 있어요.
지금
아,
어.
입안에 대, 군위,
이런 기분 처음인데.
예.
군위와 대구가 지금 <laughs> 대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지금.
예.
그러네요.
근데 이게 대구시와 대구문화예술진흥원
네. 음.
네.
같이 주최를 한 그런 공모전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아무래도 이 상금이 꽤 컸을 것
음.
어, 역시 상금에 <laughs> 관심이 있으셔.
같은데 혹시 액수를 공개할 수 있나요?
상금 얼마였나요?
네, 천만 원이었습니다.
우와.
<laughs>
오.
상금으로 뭐 하셨어요?
근데 이게 상금이 사실 이제 쓸 수 있는 범위가 조금 제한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홍보 목적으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패키지 제작이나 뭐 로고 제작, 뭐 굿즈 제작 이런 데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입고 계신
아,
아, 네,
옷도
네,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laughs>
아, 갓파이.
가파이.
네.
<laughs> 저는 이게 궁금한데 두 분 저기 팔공산은 가보신 적, 갓바위를 가보신 적, 우리
어. 어, 그러게요.
어,
아, 가, 안 가봤으면
안 가본 표정이
아내분부터 먼저.
안 돼.
안 가본 표정.
<laughs> 갔었어야지.
배신이야.
아내분부터 답해 주세요.
저는 일단 어, 구미 출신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릴 때 몇 번 가본 기억이 있어요. 어, 뭐 성인 되고 나서는 안 가봤던 것 같긴 한데 그랬습니다.
음.
우리 남편분은요?
어, 안 그래도 말씀해 주셨듯이 제가 머릿속으로 어, 어, 팔공산에 이거를 팔아보면 어떨까
어, 예.
예.
하고 이제 알아보니까 팔공산이 케이블카가 있는 팔공산이 있고 팔공 갓바위가
예. 올라가는 길이죠.
예.
있는, 네, 이렇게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예. 네.
그래가지고 사실 어, 그 초입에 어디 팔 곳이 있나 하고 이렇게 기웃기웃 거리다가 팔공산은 이제 케이블카까지 타고 올라가서 거기를 보고 그 다음에 갓바위를 갔는데 이제 입구에는 뭐가 많이 있지 않더라고요.
예. 음.
그래가지고 한번 올라가야 볼까 해서 자연스럽게 그 정상까지
음.
네.
예.
오.
네, 올라갔다 왔습니다.
아, 그래서 대상 받은 거예요.
오, 완등을
아, 네.
팔공산 갓바위는 한 가지 소원 들어주거든요.
하셨네요.
네, 그래서
어,
예.
올라가서 거기서
그러니까요.
네, 소원도 빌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소원도 빌고, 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이제 팔공산이 또 올해 국립공원으로 승격도 됐고요.
그렇죠. 예.
정말 좋은 기운이 있는 산이기 때문에 이걸 계기로 또 팔공산이 더 유명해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바람도 가져보게 되는데요.
음.
아무래도 대상을 수상했으니까 좀 어깨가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떠셨어요?
네, 처음에 들었을 때 되게 기뻤는데 기쁨도 이제 살짝 지나가고 나니까 이제 약간
네. 음.
네.
그렇죠.
부담감으로 오긴
예.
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 기회를 정말 잘 살려서 대구도 잘 되고
예.
네.
저희도 잘 되고 이런 기회의 발판으로 삼아봐야겠다 하면서 이제 좀 그 부담감을 잘 풀어내려고 노력하고
어.
그 수상의 혜택 지원 그런 것도 있지
있습니다.
음.
않습니까?
어.
어, 네. 지금 이제 그 진흥원과 같이 행사를 계속 진행 중이, 진행 중에 있는 상태고요.
예.
저희가 얼마 전에는 동성로 축제에 같이 참여했었고, 그 다음에는 어, 가야,
저, 저 홍보 기회 같은. 어.
음.
네, 가야 캠핑 축전에 참여했고, 이제 다음 주에는 그 팝업, 백화점 팝업 매장이 지금 예상돼 있고, 앞으로의
어.
오, 대단하다.
계획이 쭉쭉쭉 이렇게 같이 대구시와 함께 진행 중입니다.
음.
이제 대구 분들도 이제 갓파이를 점점 많이 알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어서 <laughs> 최우수상을 수상한 자두빵, 군위 자두빵의 강지연 씨와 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공모전에 나갈 생각은 어떻게 하셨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군위에서 사실 자두빵을 개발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이제 최근에 군위군이 대구광역시의 새로운 가족이 되었잖아요.
음.
네.
편입이 되면서. 그래서 이제 전 기존에 군위에서 군위를 대표하는 내가 기념품으로 소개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대구광역시에서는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까? 이제
예.
음.
대구광역시 가족이 되었는데를 굉장히 많이 고민하던 찰나에 이 공모전 공모를
예.
음.
봤죠, 제가. 그래서 이걸 보자마자 아, 기회다.
음.
내가 이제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예.
사실 저는 수상에는 큰 욕심이 없었고, 적어도 심사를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적어도 진흥원과 같이 이 공모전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내가 여기 군위에서 이렇게 판매, 이런 자두빵을 개발했습니다를 알릴 수 있지
음.
알릴 수 있는 기회다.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예.
음.
공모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다 싶으셨군요.
네.
이
<laughs>
<laughs>
대구시 군위군의 또 자두빵을 저희가 만나게 됐는데요. 또 자두를 사계절 먹을 수 있게끔 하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느껴져서 참 좋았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군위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어느 정도 아까 얼마나 판매를 했다고 하셨죠?
저희가 판매량으로 하면은 사실 일 년에 뭐 수만 개가, 낱개로 기준으로 했을 때 수만 개가 넘는 게 이미 판매가 되고 있고, 뭐 조금 연매출을 공개를
기간은? 어. 네.
예.
해보자면 지난해에 이제 일억 육천만 원을
우와.
아.
기록을 하고 올해는 이제 이억 원을 달성을 하는,
오.
자두로.
음.
조금씩 계속해서 발전해가는 그런 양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처음 몇 년 전에 어디에서부터 팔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면?
저는 맨 처음에는 제가 직접 군위에서 운영하는 식당이랑 카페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네.
아.
거기에서 작게 시작을 해서 손님분들께 선보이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가 이제 사 년 전으로
그때가 몇 년 전쯤? 예.
아, 오래됐네요.
올라가죠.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조금씩 지나고 또 저희 빵도 같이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코레일 역사라든지 아니면 군위에 있는 여러 관광지라든지 뭔가 여행을 기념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는 곳이 어디라면
예.
네.
어디 그곳이 어디든지 저희가 이제 저희 제품을 네네 판로의
판로를 넓혀가고 있었군요.
음.
개척에 좀 더 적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디저트라는 게 맛도 참 중요하지만 모양이 또 굉장히 사람들의 눈길을 끌게끔 해야 되는데 모양이 정말 자두를 닮아서 너무 곱고 빛깔이 또 굉장히 예뻐요.
음. 맞아요.
색깔이.
예.
이 색깔 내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먹기 좋은 떡이, 아, 보기 좋은
네.
보긴 쪽에 또
먹기도
떡이 이제 먹기도 좋다라고
예.
좋다.
하듯이, 어, 사실 사, 자기, 자두를 사계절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단 눈을 가을에도 열었을 때, 겨울에도 열었을 때, 어, 자두다라는 감동을 너무 주고 싶어서
음.
음.
겉모양부터 우린 자두여야 한다라고 생각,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
그래서 특히 개발을 할 때는 맨 처음에는 사실 정말 동그란 완전 구 모양의 자두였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손님분들께도 가고 여기저기 이제 이동을 하면서 완전한 구 모양은 좀 깨지는 문제도
음.
아, 좀
있고, 네,
예.
흐트러지거나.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이 발생을
아. 그렇죠.
음.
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전하면서 예쁨을 또 간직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어떤 모양일까를 고민을 한 결과 지금의 형태인 반구 형태가 되었습니다.
음.
어.
음.
그러니까 이게 군위군이 대구시 편이 되면서 이 구, 군위 자두빵의 최대 수혜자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그렇죠.
군위가 주목을
<laughs>
저 이 두 가지가 좋은 게
받았으니까. 네.
네.
하나는 일단 크기가 딱 마음에 들어. 한 입 쏙
네.
한 입.
어.
들어가게.
음.
그다음에 또 하나는 겉모양만 자두 같은데 속은 자두 같지 않은 그런 빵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겉과 속이 다 자두 같으니까.
겉과 속이 같습니다. <laughs>
일관성 있어.
입니다.
<laughs> 근데 저는 이 좀 자세하게 좀 맛을 좀 먹어보려고 했더니 다 드셨어요, 김쌤이.
어머나, 어머나.
<laughs> 남은 게 이거밖에 없어. <laughs> 어떻게 우리 두 분한테 좀 맛을 좀 평가해달라 그래야 되나?
아,
<laughs> 예, 이게, 네, 이게 너무 맛있어.
어.
드실래요?
아니요. 전 아직, 아직까지 입에서 자두 향이 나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그러면 저희가
어.
그렇죠. 예.
이 파이를
맛 전문가. 예.
네.
만든 우리 곽종민 그리고 윤지희 요리사 분들께
네.
곽종민 요리사, 윤지
어 한번
음.
제빵사가 한번 맛을 보시고 품평을 좀
네네.
어, 그렇죠.
해주십시오.
네, 저희가 사실은 뭐 많이는 먹어 많이 먹어봤습니다.
그럼 어떨까요?
예.
음, 자두빵을 처음은 아니고요.
아, 네네.
드셔보세요 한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이 맛을 한번 어, 평가해 주십시오.
아무래도 최우수상 수상작과
네.
예.
오, 그렇죠.
대상 수상작의 만남이다 보니까 뭐 벌써 접해 보셨으리라 저희가 예상은 했습니다.
저희 이야기하다 보니까
네.
네.
심사위원들이 상당히 고민되셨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맞아.
어, 최우수상작과 대상,
어.
그럼요.
아, 어, 자두빵과 갓파이를 두고 상당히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우리 곽종민 요리사, 윤지 제빵사가 평가하는 군위 자두빵 맛.
그렇죠. 중요해.
일단 어, 제가 빵일을 조금 해왔으니까 <laughs> 원래 이런 분말이나 이런 향료 이런 걸로 이렇게 맛을 크게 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예, 제빵사였습니다. 아, 예.
아.
어, 생각보다 자두 맛이 많이 나고
어.
오.
새콤함이 되게 입맛을 계속 자극시키는, 너무 맛있어요.
그죠. 오, 맞아요.
음.
네. 침이 막 고이게 됐어요.
그러게요.
어, 막.
저는 이제 가장 중요, 중요하게 보는 게 이제 음식의 그런 밸런스,
예.
아.
조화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보통 이런 디저트 같은 경우는 단맛이 너무 치중돼 있어서 아, 뭐 이런 거 먹었을 때는 너무 단데?
네. 어, 맞아. 음.
이런 생각이 좀 지배적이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딱 신맛과 단맛,
예.
네.
요 밸런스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음.
전문가의 평가.
네.
극찬을
<laughs>
네.
받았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처음에 자두빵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빵 안에 잼이
어, 예.
음.
들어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음.
예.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이제 앙금까지 발전하게 됐는지가 궁금한데요.
네, 제가 자두빵을 개발을 하면서 제일 중요했던 건 결국에 자두를 안전하게 사계절 내내 즐기는 방법이 제일
음.
네네.
중요했었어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잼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페이스트를 넣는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계절 내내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음.
예.
음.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면 분말의 형태로 우리가 여름철 자두를 보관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고, 그럼 이 분말을 통해서 우리가 앙금을 만들어 보자.
네. 음. 네.
또 특히 앙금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빵, 아까 말씀 주셨듯이 빵을 딱 베어 물었을 때 속살도 자두 같았으면 좋겠었어요.
음.
예.
그래서 또 한번 다시 보시면은 그
예.
예.
앙금이 자두 속살과도 되게 비슷한 음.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자두 앙금으로
어. 음.
아하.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구나.
가장 중요한 재료가 자두 아닙니까? 공급을 어떻게 하세요, 그러면은?
맞습니다. 사실 저는 저희 할머니 자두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제 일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할머니가 자두 농사를 지으셨나요?
네, 할머니께 자두 농사를 짓고 계세요. 근데 또
아.
아.
여름철만 되면 저희 집에는, 저희 동네는 자두 너무 흔해요.
예.
음.
근데 그 자두 중에서도 이제 뭐 시장성이 있는 자두도 물론 있지만 이제 크기가 조금 작고 못생긴 자두를 저희는 꼬다마라고 이제 꼬마다마라고 저희 동네에서 그렇게 부르는데, 이 꼬다마를 할머니께서 이제 시장에 가서 공판장에 가서 판매를 하시면 얼마를 받으시나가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예. 음.
어느 순간은.
예.
그래서 여쭤보니까 오 킬로그램 박스가 원래 시장에서 좀 좋은 가격을 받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칠만 원, 팔만 원 이렇게 호가하는데,
예, 그 정도 하죠.
예.
할머니께서 그 정성으로 더 많이 따야 돼요. 꼬다만 또 심지어
어, 어, 어.
예.
음.
그거는 일 킬로그램, 아니, 오 킬로그램 박스에 담으면 키로에 만 원인 오천, 아, 키로에 천 원, 오천 원 가격을
그러니까
에?
받는다 하시는 거예요.
상품성 차이는 별로 없는데 가격 차이는 큰 거죠, 그러니까.
네, 그렇죠.
예.
오히려 꼬다마가 더 맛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너무 맛이 또 훌륭한데 단순히 작, 조금 작고 못생겼다라는 이유로 그렇게 조금 낮은
네.
음.
가치를 받는 자두가 아쉬워서, 아, 그렇다면 그 이 자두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빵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예.
음.
아하.
생각이 발전되어서 자두빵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거기에서 착안을 하신 거군요,
네.
어.
그러니까. 제조 과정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제조 과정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자두를 저희가 가지고 와서 일일이 하나를 다 썰어요.
씨가 있잖아요.
네, 씨앗을
음.
어.
분리를 하는데 그거를 손으로 다 해야 돼요.
수작업으로 해야
<gasps>
네,
됩니까?
어머.
이렇게 발전한 세상에서 자두는 그게 안 되거든요.
와.
네.
그래서 진짜 막 엄청난 양을 손으로 막 다 썰어요.
와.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오죽하시면 어머니도 도와주시는데 가족들이 다 도와줘요.
예.
네.
그러면은 어머니께서 오죽하시면 그 자두 철만 지나면 자두 보기도 싫다 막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정말 그거를 정말 수고롭게 다 하거든요.
어.
그래서 씨앗을 다 분리를 해내고 이제 정말 추운 곳에서 동결 건조를 시킨 후에 분말로 만들고 이 분말을 자두 앙금으로 만들어서 빵으로 탄생을 시킵니다.
어.
아. 근데 이 모양이 원래 반구에서 이제 이 정말 자두를 닮은 약간 아기 엉덩이 모양처럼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부서지기 쉬울 것 같아요. 이거 모양 만, 모양 잡기 쉽지 않았죠.
네.
시행착오 이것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원래는 원, 완전 원 형태로 해서 정말 자두처럼 다마가 동글동글한
예.
음.
그런 형태로 만들었다가 부딪히고 한 과정에서 자두가 특징적으로 약간 골이 파져 있잖아요. 저는 그 포인트를 너무너무 살리고 싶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골을 조금만 깊게 파면 옆으로 가다가 깨져버리고 또 옆으로 조금 더 올리자니 자두 같지가 않고
어, 예.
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많은 목업 작업과 정말 많은 막 클레이 가지고도 만들어보고 많은 과정들을 통해서 지금의 정말 그 딱 적절한 골의 깊이를 알게 되었습니다.
음. 예.
음.
그럼 그 시행착오 끝에 내놓은 군위 자두빵! 사람들 반응이 어땠어요, 처음에? 네.
처음에는 저희 우리 지역에서 만들어진 자두로 이렇게 빵을 만들었다고 하면서 되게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어.
왜냐하면 사실 우리 시중에 자두를 활용해서 무언가 이렇게 가공을 하는 일들이 많이 쉽 많지가 않은 때였어가지고 어, 약간 좀 의아한 시선으로 보시더니 패키지를 딱 여시고는 어?
음.
정말 자두네? 이게 빵이라고 하면서 정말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특히나 동네 분들께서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이제는 동네에 지인분들, 손님분들 오시면 어, 자두빵 먹어봤냐고, 우리 동네엔 자두빵 있다
음.
어,
어.
하시면서 네, 막 내어주시기도 하시고
자랑거리네요.
어.
많은 사랑과 응원을 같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예.
그러니까 할머니께서 자두 농사를 지으신 덕분에 자두빵이 탄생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음.
네.
그럼 만약에 할머니께서 사과 농사를 지었으면 사과빵이 나올 수도 있겠어요. 그죠?
그럴 수도 있었겠죠. 네. <laughs>
그리고 또 군위 소고기도 유명하잖아.
예.
그렇죠.
할머니가 소를 키우셨으면 안에 불고기가 들어간 빵.
네. <laughs> 소고기 빵도 어, 협업을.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 소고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모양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거 뭐 자두도 힘든데.
그러니까.
어.
<laughs>
뭔가 막 떠오르고 있어 지금.
아, 영감이 막 오고 있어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아이디어 떠오르고
예. 자두는 이렇게
와.
있어요.
핑크색이고 소고기 들어간 빵은 약간 누리끼리한 색깔로 해서 어,
노랗게, 네.
예.
다음 프로젝트는 그걸로.
좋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디저트가 탄생하기까지의 여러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끝으로 우리 대상 수상자, 최우수상 수상자들의 앞으로의 계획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먼저 대상 수상자
네. 저희가 이제 예전에는 테이크아웃 전문점으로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좀 접근성도 좋고 이제 홀에서 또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저희 <clears throat> 갓파이 즐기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군위 자두빵 어떤 계획 갖고 계십니까?
네, 많은 분들께서 또 사랑해 주신 만큼 또 이렇게 디저트 어워즈에서 공모를 할 만큼의 사랑을 받다 보니까 아, 지역에서 정말 지역 농산물을 가지고 무언가 이렇게 가공을 해내는 게 정말 가치로운 일이기도 하면서 내가 사업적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일이구나라는 걸 굉장히 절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사랑하는 군위에서 군위 농산물들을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많은 분들께 다채로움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달려갈 계획입니다.
예.
네, 오늘은 이렇게 대구를 대표하는 디저트 공모전인 달디달구 입상한 분들을 만나봤는데요.
예.
물론 디저트도 디저트지만 우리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앞으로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맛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길 저희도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상주와 안동을 여행하고 또 대구를 대표하는 디저트까지 맛을 보다 보니까 앞으로 우리 대구 경북의 유명한 관광자원이 더 많이 알려져서 폭넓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고 또 오고 싶은 대구 경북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지역의 멋 그리고 아름다운 맛을 알리는데 우리 대구, 아침마당 대구도 앞장서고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마당 대구 다음 주 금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